안녕하세요, 일이일오입니다. 요즘 영상에 아케론 관련 질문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오늘은 그중 많았던 아케론 돌파와 전용광추에 대해 얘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케론의 돌파와 전용광추를 고민하는 것은 돌파와 전용광추에 따라서 성능이 크게 갈리기 때문이겠죠. 왜 그런 걸까요? 전용광추를 사면 딜량과 궁사이클이 원활해지고 이돌파를 해주게 되면 파티풀이 다양해집니다. 두 가지를 모두 선택할 수 있다면 베스트겠지만 막상 그러기 쉽지 않죠. 그래서 명함 전무만 하냐 이돌만 하냐 중 뭐가 더 나은 선택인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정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정답은 명함과 전용광추이거든요. 명함 전용광추인 이유는 유물 때문입니다. 전용 유물인 선구자 사 세트의 효과는 디버프가 두세 개 이상의 적을 공격하면 치명타 피해가 팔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가 오릅니다. 본인이 디버프를 걸면 치피 증가 효과가 두 배가 되고요. 디버프 세 개를 걸어야 딜 로스가 적다는 건데 아케론이 전무를 들고 때리면 디버프가 포영이랑 적혹 매듭으로 두 개가 붙습니다. 그럼 원래 디버프가 붙어 있었든 말든 아케론이 때리면 유물의 치피 효과를 받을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전무 말고 마땅히 쌈뽕한 게 없습니다. 전무가 주는 옵션들도 치피 삼십육 퍼센트에 가피증 사십팔 퍼센트라 전무가 없으면 어딘가 허전한 성능일 겁니다. 전무와 밤인사 오재련의 차이는 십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아케론이 궁으로 이십만 정도를 뽑을 때 밤인사는 십팔만 정도 나오는 수준인 거죠. 그것도 오재련을 해줘야지. 그리고 사이클도 빨라지기 때문에 여러모로 전광이 있으면 편합니다. 반대로 이돌의 장점은 치확 십팔 퍼센트랑 사이클이 조금 빨라지고 파티에 화합캐를 넣을 수 있고 궁딜 피해가 조금 증가된다는 건데, 화합캐가 넣어주는 버프를 공허의 debuffer가 어느 정도 메꿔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전용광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가격도 전용광추가 이돌보다는 확실히 싸기 때문에 둘 중 고민되시는 분들은 이번엔 전용광추까지만 해주고 다음 픽업 때 이돌 해주는 방안으로 가는 건 어떨까요? 제 의견도 그저 개인의 의견이기 때문에 정답이 아니라 하나의 참고 사례 정도로 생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이일오였습니다. 즐거운 스타레일 하세요.